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 상황, 그리고 비트코인 기준에 맞춰 지지선 말씀드렸던 구간에 모아가자 했던 코인들 다시 한번 봐보도록 하고요. NFT 웹3 코인이었죠. 그리고 폴리곤까지 다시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가 볼까 합니다. 그리고 일단 비트코인 현재 상황 먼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박스권에서 삼중바닥의 모습이 나왔다. 안 뚫리니 지금 저점이니 그렇다면 안 뚫리다 보니까 삼중바닥을 만들어 주다 보니까 개미들의 물량이 붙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단기 반등세가 나왔는데 그러면서 여기 저항대를 못 뚫고 있었어요. 못 뚫고 있었다. 그러면서 제가 걱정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하락 divergence가 떴다. 그러면서 소화하는 시간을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라. 여기에서 밀렸다가 47,700달러, 47,100달러 안 뚫리면 괜찮다. 다시 반등할 가능성 높다. 그렇게 말씀드렸고 재차 반등이 나왔고 여기 매물대를 못 뚫고 있다. 그러나 캔들의 모양이 굉장히 고무적이다. 좋아 보인다. 그 이유는 위에서 물량을 소화해 나가고 있다. 위에서 소화해 나가고 있다. 그러면서 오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여기 눌리더라도 힘이 빠져서 어제 방송에서 뭐 말씀을 드렸죠. 여기 위에서 힘이 빠져서 내려오더라도 여기 구간 안 뚫리면 괜찮다 라고도 말씀드렸어요. 말씀을 드렸고 지금 그리고 오전 방송에 상승 divergence가 떴다. 1시간봉, 4시간봉 상승 divergence가 떴다. 두 개가 겹친다. 그럼 신뢰도가 높다 라고도 말씀을 해드렸죠. 그 점 참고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 안 뚫리면 괜찮다. 뚫리면 뭐다? 에이, 머리 아파진다. 또 비중 조절 하시라는 얘기죠. 안 뚫리면 괜찮다. 위를 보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에서 반등이 나와요. 반등이 나오는데 여기 구간을 시원하게 뚫어줘야 된다. 캔들이 조그마한 모양으로 작은 잘잘한 캔들로 올라간다. 그럼 다시 밀릴 가능성 충분히 존재해요. 그래서 조금 큰 장대 양봉 하나 뜨면서 거래량까지 실리는 모습이 나온다면, 시원하게 뚫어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굉장히 긍정적이고, 그 다음 여기 매물대가 조금 강력하다라고 말씀드렸죠. 54,100달러, 53,700달러, 53,200달러, 52,700달러 여기 구간 뭐 호재가 동반이 되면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뚫을 수는 있겠죠. 뚫을 수는 있으나 그게 현실상 조금 불가능하다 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한번 밀렸다가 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한번 밀릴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지금 여기 구간, 여기 윗꼬리 52K 구간 또 밀렸죠. 아무튼 여기 뚫어줄 때 시원하게 뚫는다. 거래량이 조금 더 동반이 되면서 뚫어준다. 그러면서 여기 구간에서 밀릴 때 여기 구간이 주요 지지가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주요 지지. 그렇다면 여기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약반등, 약상승, 횡보의 모습이 보인다면 alt들에게 반등의 시간을 더 주는 시간을 줄 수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 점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한 번 더 올리느냐, 한 번 더 올리고 여기에서 눌릴 가능성이 크다. 여기에서 반등을 해주고 횡보 지지의 모습이 나온다면 alt들에게 반등의 시간을 한 번 더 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구간 뚫리면 또 머리 아파지겠죠. 여기 잘 만약에 여기에서 밀릴 때 여기 잘 지지해 주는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대응은 예전부터 해드렸던 거 알죠? 기술적 반등 여기에서 못해도 구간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50K, 49K까지 올라올 수 있다. 일부 현금화 못해도 50%는 하시라. 그리고 여기 47K 매수하면 좋을 것 같다. 46K라. 왜냐? 42K retest 하러 가기 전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 생각한다. 52, 53K, 50K까지, 52K까지 올라왔었죠. 53K 나누고, 그리고 46K 일부 매수해도 된다. 2차 매수 구간이었죠, 이때. 그리고 또 3차 구간 44.8K, 40.5K, 여기 구간은 54.1K 구간 뚫고 안착하기 전까지는 열어두라 했습니다. 그래서 현금화 30%, 40%는 대기하시라. 대기하시라. 그 점만 잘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다. 그 다음 폴리곤 한번 보도록 할게요. 폴리곤. 폴리곤 주봉이고요. 주봉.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clears throat> Ascending Triangle. Ascending Triangle 같은 경우는 삼각수렴에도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Ascending Triangle 같은 경우는 상승의 확률, 수렴 막판부에서 상승할 확률이 70%에서 80%가량이 됩니다. 그래서 뚫고 나왔죠. 뚫고 나오면서 장대 양봉을, 긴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다. 거래량만 더 실린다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4시간봉 한번 보도록 할게요. 4시간봉. <clears throat> 4시간봉 보시면 제가 일단은 카카오톡 멤버십 회원방에 여기 구간 거래량이 여기 구간에서도 안 붙는다면 10% 더 매도하자. 원래 여기 25% 매도 구간이었죠. 10% 더 매도하자.
그래서 10% 더 매도하자 했어요. 35% 총 매도가 돼 있어야 됩니다. 거래량이 실리면서 좀 가야 되는데 거래량 안 실린다면 다시 한번 눌렸다가 <clears throat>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10% 더 매도하자. 리스크를 조금 줄이는 방향을 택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일단 여기 구간도 2차 매도가죠. 25%에서 50% 정도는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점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최종 목표가는 여기였죠. 이거는 코인베이스 달러 차트예요. 목표가 왜 이걸로 했다? 업비트는 예전 기록이 없다. 그래서 고점을 찾기가 매우 까다롭다. 그래서 달러 차트로 보시라. 달러 차트, 코인베이스 달러 차트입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환율로 계산해서 하지 말라 했죠. 왜냐? 뭐지? 갑자기 생각 안 나. 김치 프리미엄이 붙어 있기 때문에 환율로 계산하면 안 맞아요. 여기 구간 왔을 때 <clears throat> 업비트에서 매도 하시라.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폴리곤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예전부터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여기 주요 구간 여기에서 지지를 받아줬죠. 그 다음 여기 25% 매도, 여기 분기점, 여기에서 재매수하라 했고, 여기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보시면 나옵니다. 그 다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다면 어떻게 됐을까? 이때였겠죠. 이때였겠죠. 그러면서 올라갔어요. 올라갔고 여기 25% 매도였죠. 여기 재매수였는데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또 떨어졌다. 그러면서 다시 올라가는 여기 1차 매도가 1.6달러, 1.5달러 맞죠? 그 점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폴리곤은 유튜브에서는 제가 이 장면 때문에 추천해 드렸죠. 이 장면 때문에. 뭐 똑같은 얘기 계속하지만 이런 코인들이 꼭 있다. 조정장에 이런 코인들이 또 꼭 있다. 무슨 어떤 코인이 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비트코인이 내려왔고 내려오면서 쭉 빠졌다가 비트코인이 지지 약반등의 모습이 나온다. 크게 회복하는 코인, 크게 회복하는 코인, 힘 있는 코인이 꼭 존재합니다. 다음 조정장 때도 이런 코인들을 잘 선별하셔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나가신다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다음 조정장 때도 이런 코인들이 꼭 보일 거예요. 예전 조정장 때는 뭐였다? 세럼과 오미세고가 이런 종류였죠. 예전 조정장 때 빠르게 회복하는 코인들. 그래서 여기였을 때 여기 구간 나오면 매수하면 참 좋겠다. 49K 이탈하게 되면 대신에 비트코인 가격에 맞춰라. 47K, 46K는 이때였겠죠. 그 점 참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서 반등이 나왔고 쭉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좀 거래량 좀 붙었으면 좋겠는데 일단 거래량 좀 참고를 하세요. 코인베이스, 뭐 바이낸스 차트로도 참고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샌드박스 다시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샌드박스, 자, 여기 한번 밀렸다가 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매도 재매수. 그리고 여기 구간 원래 25% 한번 매도해라. 좀 오를 때는 좀 25% 올라서 여기 지지 테스트를 안 받는다 해도 조금 매도를 해 놓으시라. 올라가면 올라갈 때마다 매도를 좀 해 놓으시라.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올라온다면 여기 구간 한 차례 전고를 넘기는, 그러면서 다시 여기 테스트하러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25%에서 50%는 한번 매도하시라. 한 코인을 계속 더 갈 거다 더 갈 거다 그렇게 하면은 좀 리스크가 커져요. 그래서 저는 분할 매도를 하는 스타일인데, 뭐 계속 나는 샌드박스를 믿는다, 나는 샌드박스 뭐 끝까지 갈 거라 생각한다. 그래서 장기적인 투자를 하신다면 끝까지 가셔도 돼요. 그러나 단기적으로 리스크 관리를 좀 하실 분들은 여기에서는 조금 매도를 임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조금 매도를 하시라. 25% 올라오면 올라올 때마다 25%, 25%. 그 점 참고해 주세요. 샌드박스는 수익이 많이 났던 코인이죠. 제가 이때부터 추천해 드렸으니 3,000원 손절가 여기 6,600원까지 맥심을 잡고 분할 매도 하시라. 그러나 더 올라갔다. 더 올라갔다. 그러면서 이때일 때 여기에서 여기 구간을 못 뚫는다면 다시 ABC 조정파동이 나올 수 있다. 그러면서 여기 5,700원, 5,500원, 그리고 7,100원 구간 여기에서 모아가보자 했었죠. 내려온다면 그러면서 여기 안 뚫리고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여기 저항대, 여기 저항대에서도 일단 25%는 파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올라갈 때마다 조금 매도를 하시라. 그러면서 단기적으로 고점을 뚫는 상승이 나온다면 여기까지 1차적으로 보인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최종 타겟은 여기 구간이 될 건데 여기 구간은 소액으로 분할 매도를 해 나가야 됩니다. 저는 일단은 여기에서 한번 밀릴 가능성이 커요. 밀렸다가 이렇게 가는 모습을 예상을 하기 때문에, 물론 캔들의 모양이라든지 패턴들이 계속해서 바뀌죠. 거래량도 나중에 봐야 될 거고, 그때가 그런 모습들이 보인다면 일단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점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하이브.
하이브는 예전부터 제가 추천을 많이 해드렸던 코인, 이거 가지고 차트 강의 영상 또 카카오톡 멤버십 회원방에 해드렸던 코인입니다. 세력의 패턴 중에 이거는 미친 듯이 물량을 모았다. 매집을 많이 했다. 매집봉은 세력들이 거래량은 절대 못 속인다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멤버십 회원방에 강의 영상을 할 때 여기였을 때, 야, 이거 수급 엄청나게 들어왔다. 이거 무조건 여기 수급의 길이를 뛰어넘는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질적으로 제가 추천도 해드렸어요. 여기 손절가로 잡고 1300원, 1400원대 때 추천해드렸고, 2990원 분할 매도, 여기에서 분할 매도, 여기 25% 팔고 2990원, 2900원이었나? 아무튼 예전이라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예전 방송 보시면 다 나와요. 분할 매도 한 150% 가까이 올라가는 상승이 나왔죠. 더 올라갔어요. 더 올라갔어요. 제가 말했던 것보다 더 올라갔는데, 일단 하이브 일단 RSI 때문에 여기 구간 2300원, 2381원, 2218원 여기에서 올라온다면 여기에서 꺾일 가능성. 그래서 여기 한번 매도를 임하시라. 여기 매물대에서 25% 정도, 10%에서 25% 에서 한번 매도해 보시고, 여기 눌릴 때 2045원 구간에서 재매수를 하면 좋지 않을까 라고 말씀드렸고, 원래 여기 구간이 한번 매도를 시도해야 할 구간이에요. 매도. 그러나 RSI 이상 올라온다면 가매수 구간에 속하기 때문에 한번 밀렸다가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10%에서 25%, 여기에서는 25%로 하세요. 뭐 10% 이런 거 하지 말고, 왜냐, 개미들에게 희망을 줬던 구간, 찐 반등이니 찐 상승이니 하면서 반등을 나왔던 구간, 여기에서 개미들은 반등이 찐 상승인지 알고 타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한번 매도했다가 25% 여기에서 재매수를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매도 재매수 25%로. 그 다음 여기 구간 한번 또 밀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여기 재매수, 그 다음 여기 매도 재매수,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해 드릴게요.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그 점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방송을 매도 재매수로 굉장히 많이 해왔죠. 그래서 100% 먹을 거 200%, 300% 먹을 거 500% 그렇게 해왔어요. 해왔고, 예전 방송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건데 99원대부터 제가 요때 29K 이거 페이크 하락이다. 비트코인 가격에 맞춰 그때도 코인을 매수하자 했습니다. 29K 때도 여때도 말했고 매도 재매수 엄청나게 했어요. 매도 재매수 엄청나게 했고 여기 웬만하면 다 털자 라고 했던 구간. 그러면서 다시 또 여기에서 제가 또 추천해드렸죠. 229, 205원에 모아가자. 이거 수급 한번 들어왔다. 여기 지키면 한번 더 간다. 그러면서 이것도 매도 재매수 엄청나게 했죠. 매도 재매수, 매도 재매수. 예전 방송 보시면 다 있어요. 보라코인 뭐 200% 수익, 이런 코인들 예전 방송 보시면 다 있다. 그러면서 여기 다 있다. 그 점 참고. 그러면서 여기까지, 여기 손절가로 잡고, 여기였죠. 여기에서 올매도 하자. 내려왔다가 더 올라갔어요. 더 올라갔다. 손절가 여기 잡고 분할 매도 하자. 분할 매도 25%, 25%, 최대 맥심은 932원까지 두고 착착착 해나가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보라코인 그러고 안 보고 있다가 그냥 방송에 말씀을 또 드렸죠. 방송에서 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여기 구간을 지켜주면서 이제 여기 구간 매물이 많다. 여기 매물을 소화해 나가는 시간을 가져간다면 여기를 지켜주면서 꼬리를 넘기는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것으로 본다. 꼬리를 넘기는 상승이 나왔죠. 그러면서 다시 재차 떨어졌는데 보라코인 같은 경우 여기 저항대를 지금 못 깨고 있어요. 못 깨고 있는데 밀렸다. 다시 시도했다. 다시 밀렸다. 세 번째 뚫어주느냐. 거래량만 실리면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거래량 없이 또 흐른다, 오른다. 그러면 이게 페이크 상승일 수 있으니 그 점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승을 할 때 그 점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시원하게 뚫어주면 제일 좋죠. 시원하게. 그나마 이렇게 잘잘잘한 양봉의 캔들보다는 조금 큰 캔들로 뚫어주는 게 굉장히 신뢰와 거래량도 붙어준다면 굉장히 신뢰도가 높다. 그 점 잘 보시길 바랍니다. 그 점 잘 보시길 바라고, 그 다음 디센트는 오전 방송에 봤죠. 오전 방송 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손절가로 잡고 3,000원대부터 추천해 드렸다. 여기 10%, 25%, 여기 또 25%에서 50%. 최종 분할 매도 하자 했죠. 최종 타겟은 소액으로 여기까지.
NFT 관련 코인은 제가 죽기가 힘들다, 수급이 너무 많이 들어왔다. 지금 요새 메타들이 굉장히 조금 유행을 타는 NFT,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반등, 지지 위험 구간에서 벗어난다면 NFT 관련, 웹3 관련 코인은 다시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본다 라고 했는데 그 점들 잘 참고하세요. 여기 저항대 개미들에게 희망을 줬던 구간, 여기 구간이겠죠. 여기에서 한번 밀렸다가 25% 매도, 여기 재매수, 여기에서도 한번 밀릴 가능성 충분히 존재하고 그 점 참고해서 디센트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디센트럴랜드 그 점. <coughs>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도지도 한번 볼까요? 도지. 도지코인 여기 일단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고 여기 구간을 일단 지지로 활용 중이네요. 여기를 벗어나서 지지로 활용 중. 여기 꼬리 지금 저항이 막혔고 여기 구간은 매물이 좀 많다. 하락을 시작했던 구간, 그리고 하락을 시작했던 구간, 그리고 여기 거래량이 좀 있죠. 그래서 조금 여기에서는 한번 밀릴 가능성 충분히 존재합니다. 도지코인은 일단 여기를 뚫어주는 게 급선무죠. 급선무다. 물론 여기에서도 뚫어줄 때 거래량이 좀 동반이 되고 그나마 큰 장대에 양봉이 나온다면 좀 긍정적이다. 한번 밀리더라도 눌렸다가 다시 갈 가능성 충분히 존재한다. 그 점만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지코인. 스택스 오전 방송에 했죠. 오전 방송에 했죠. 여기 구간을 못 뚫고 있는데 뚫어주고 여기에서도 한번 밀릴 가능성, 밀렸다가 여기 25% 매도 재매수, 다시 여기에서도 한번 밀릴 가능성 존재한다. 그 점들 여기 가격대 다 나와 있죠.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왁스 오전 방송에 했고, 제로엑스 한번 볼까요? 제로엑스 비트코인이 떨어지면서 조금 좀 떨어지는 상승, 하락이 나왔는데, 그러면서 여기 구간 저항대 올 때마다 한번 매도해보자, 분할 매도해보자 했는데 아마 매도를 못했을 거라 생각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급하게 올렸으니까 <clears throat> 누가 알겠어요. 그 시간대에 계속 코인을 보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아마 매도를 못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놔두라고 했어요. 놔두라고 했고, 여기 카카오톡 멤버십 회원방에서도 제로엑스 팔아야 되죠. 벌써 내려온 후였는데 그래서 매도 못했으면 그냥 놔두시라 라고 했는데 일단은 제로엑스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매집봉들 세력이 나갔니 ABC 조정 파동이 나왔을 때 개미들만 우구장창 다 털렸다. 그러면서 주포 아직 안 나간 것 같다. 1200원, 1300원대부터 추천해드렸죠. 그러면서 여기 구간 50% 정도 팔아라. 50% 매도 한도는 카카오톡 멤버십 회원방에서 여기에서 재매수를 들어가라. 그러나 더 떨어지는 비트코인이 떨어지면서 내려왔고 그러면서 일단은 여기 저항대들 잘 보세요. 여기 저항대들 여기 한번 밀렸다가 1132원 구간 온다면 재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여기 구간 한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서 분할 매도 뭐 10%, 10%, 25% 해서 뭐 10% 이런 식으로 매도해서 여기 눌린다면 재매수에 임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 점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스토리지. 스토리지 오전 방송에 했죠. 오전 방송에 했죠. 그래서 일단 이거 잘 보세요. 개미들에게 희망을 줬던 구간. 계속 여기를 못 뚫고 있는데 뚫어준다면 2,900원, 2,700원까지는 단기적으로 올 수 있다. 여기에서 25%에서 50% 정도는 매도하고 다시 눌릴 가능성 충분히 존재한다 라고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점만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일단 제가 밥을 먹어야 돼서 방송을 오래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오후 방송, 내일 제 오후에 시간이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내일 오후에 한번 다시 또 영상을 켤게요. 아무튼 비트코인 말씀드렸던 구간 잘 보시고요. 지켜준다면 저는 한 번 더 상승, 그리고 상승을 할 때 어떻게 뚫어주는지 캔들의 모양들 잘 보시라. 잘잘하게 흘러간다면 별로 좋지 않다. 그 점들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그 점 참고하면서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